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방금 그 어, 시민단체에서 말씀하신 전문성과 객관성을 담보할 수 있는 방안에 관해서 우리 권순원 교수께서 어, 기본 변수와 정책 변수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에, 아마 이런 좀 심도 있는 논의가 계속 다음 이어질 것 같은데 우리 저 가나다 순으로 가주시죠. 뭐 우리 김강식 교수님.
<laughs> 예, 예, 김강식입니다. 어, 크게 두 가지 내용인데요. 결정 기준, 결정 체계, 예, 하나씩 하나씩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고용부에서 많은 고심을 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 저 최저임금제도 아시다시피 지금 삼십 년 시행한 삼십 년 지났고요. 그 삼십 년 전에 제정된 법이 물론 그 사이 뭐 부분적으로는 수정이 됐습니다만은 큰 틀은 지금 유지가 됐는데, 지금 그 삼십 년 전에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 사회 모든 어떤 그 환경들이 굉장히 지금 차이가 있고, 이제 사실 그 법은 더 이상 뭐 제가 볼 때 맞지 않는 그런 측면이 강해서 어, 개편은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던 차에 지금 몇 가지 지금 저 개편안이 나왔는데, 어, 제가 볼 때 큰 틀에 있어서는 어, 기존에 비해서 상당히 진일보한 안이 아닌가, 아주 유, 유의미한 개선이 지금 어, 여기 들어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어, 결정 기준에 있어서, 어, 기존에는 주로 근로자 생활보장에 초점을 둔 내용들이었습니다. 생계비 중심이었죠. 근데 이번에는 그게 그 어떤 그 이 고용 경제사항을 포함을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고용 수준, 기업의 지불 능력, 경제 성장률을 포함해서 이게 이제 지금 우리 당시에 천구백팔십팔 년 상황하고는 지금 다른 현대 상황을 제대로 반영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이건 뭐 좀 아시다시피 전 세계적으로 거의 모든 나라에서 최저임금 결정 기준에 이런 사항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프랑스의 경우에도 그 이 저, 어, 지불 능력이 들어가 있고, 독일의 경우에는 어, 최저임금 결정에서 가장, 가장 중요시하는 게 뭐냐면은 그 절대로 고용 안정을 해쳐서는 안 된다. 아, 최저임금 인상으로 해서 일자리 줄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명문화되어 있고, 영국의 경우는 최저임금 결정 기준에 국가 경쟁력이라는 조항이 아예 들어있습니다. 국가 경쟁력을 저하해서는 안 된다, 침해해서는 안 된다, 이런 게 들어있고, 뭐 아시다시피 일본의 경우에도 보면은 사업별 임금 지급 능력, 이게 그 최저임금 기준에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당연히 이렇게 지금 이러한 그 이 고용 또 경제, 어, 국가 경쟁력 이러한 내용들이 최저임금 기준에 포함되는 것은 뭐 극히 좀 당연하다 이런 생각이 어, 듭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 최저임금 기준의 활용 문제입니다. 뭐 기준은 뭐 그럴듯한데 실제로 이 기준들이 이때까지도 제대로 활용이 안 됐습니다. 최저임금 결정되고 나면은 과연 어떠한 기준에 의해서 기존의 과연 기준 가지고 과연 이걸 설명할 수 있을까 할 때 전혀 제가 볼 때 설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주로 이제 그 노사위원들의 교섭, 또 공익위원들의 개입, 어떤 정부의 어떤 그 나름대로 어떤 뭐 정책 기조, 국정 철학, 이게 의거해서 최저임금이 많이 오르기도 하고 적게 오르기도 했죠. 어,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 기준이라는 것은 유명무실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유명무실한 기준은 사실 있으나 마나고요. 우리가 기준을 이제 정하면은 이 기준이 적용돼야 되고 활용이 돼야 되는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기준이 객관적인 지표화돼야 될 때 이게 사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결정 산식 내지 결정 공식을 만드는 것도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기준을 둘러싸고 논란과 혼란이 가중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현재와 같이 기준 따로, 실제 그, 저, 그, 저 인상률 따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근데 이게 사실 그렇게 뭐 제가 볼 때 어려울 것 같지도 않아요. 아까 여러분께서 여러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이걸 어떻게 그 구체적으로 적용을 하느냐, 계산하느냐 하는데 외국의 사례를 좀 참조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프랑스 같은 경우는 아주 간단합니다. 최저임금 인상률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입니다. 세 개입니다. 공식 아주 간단합니다. A는 뭐냐 하면은 물가 인상률입니다. 물가 인상률은 뭐냐 하면은 그 생계비죠. 그러니까 생계비를 물가 인상률로 봅니다. 간단합니다. 인플레, 인플레 A고. B는 뭐냐면 기업의 지불 능력이고요. 기업, 기업의 지불 능력 아까 계산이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프랑스는 아주 간단하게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게 그 이 근로자 구매력 상승률이라고 해서 임금 인상률입니다. 임금 인상률을 근로자 구매력 상승률로 보는 거죠. 임금 인상률. 그러니까 실질 임금 인상률. 그다음에 C는 뭐냐면은 정부 재량에 의한 겁니다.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하고 있고, 독일 경우에도 최저임금 그 결정 기준이 독일은 세 개? 세 개, 네 개일 거. 세 개. 첫째는 뭐냐면은 생계비고, 두 번째는 그 고용을 해치지 않을 것. 그렇죠? 그다음에 그 이 세 번째는 뭐냐, 협약 임금입니다. 근데 실제로 독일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건 뭐냐면은, 그러니까 앞에 한 두 개 정도는 제가 볼 때는 그냥 어떤 규범적인 의미 내지 선언적 의미고, 실제로 독일의 최저임금률, 임금 인상 결정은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뭐냐, 협약 임금입니다. 협약 임금. 실제로 산별 협약에서 얼마나 임금 인상됐나 이걸 기준으로 해서 이게 조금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를 해서 그 저 이 최저임금 인상률을 결정하는데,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간단한 게 뭐냐면 협약 임금에 이미 이러한 내용들이 다 들어있다는 거죠. 생계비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그 기업의 지불 능력도 들어있고, 또 고용의 안정도 들어있고, 이런 것이 충분히 고려되어서 산별 협약이 체결이 되고, 이로 인해서 임금 그 협약 임금률이 나왔기 때문에 어, 협약 임금률을 가지고 보는데, 뭐 이렇듯이 제가 볼 때 이게 그렇게 저 이 그 결정 기준을 구체적으로 공식화 객관화하는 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참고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말씀을 드리면은 결정 체계 문제인데, 결정 체계는 제가 볼 때 이런 문제 같아요. 어, 현행처럼 최저임금위원회를 계속 유지하느냐, 아니면 다른 방법을 하느냐. 다른 방법은 뭐 미국처럼 의회에서 결정하는 방법도 있고, 프랑스처럼 정부에서 아예 결정하는 방법도 있고, 한국이나 일본처럼 지금 현재 위원회에서 하는 방법도 있고. 근데 이제 여러 가지 뭐 안들 각각 장단점이 있고 각각 국가마다 사정이 있으니까 어, 어느 게 좋다 나쁘다 얘기하기는 참 어렵고요. 그리고 우리 사정에서는 일단은 위원회 제도를 어, 계속 유지하는 것이 그래도 가장 뭐 현실적으로 무리가 없지 않는가 하는 것이 다수 의견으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원회 제도를 유지하는데, 위원회 제도 사실 내용은 여러 가지가 있죠, 그죠? 여러 가지가 있어서 어, 뭐 독일처럼 위원회가 그냥 노사, 양자, 이자위원회, 당사자위원회로 구성되는 경우도 있고, 한국이나 일본처럼 노사 공익으로 구성되는 위원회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저 그 뭐 멕시코나 포르투갈처럼 노사 정 공익 대신 정부가 들어온 위원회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근데 지금 우리는 뭐 여러 가지가 논의가 됐는데 아마 노사 현재 공익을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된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큰 무리 없어 보입니다. 근데 이제 위원회도 보면은 위원회를 단원화로 할 것인가 이원화로 할 것인가. 지금 우리 정부안은 이원화입니다. 이원화해서 구간설정위원회하고 그 다음에 그 결정위원회를 따로 나누자. 구간설정위원회에서는 어, 연구조사죠. 연구조사에서, 예, 죄송합니다. 예, 연구조사에서 어, 결정 협상이 가능한 범위를 제시해 주는 거죠. 이렇게 하고 그 안이 제시가 되면은 이제 결정위원회에서는 당사자와 공익들이 그걸 가지고 뭐 논의하고 협상을 통해서 최종안을 말하는 그런 방법인데, 방법인데, 어, 그 이원화의 어떤 대표적인 나라가 프랑스고, 프랑스는 전문가위원회를 두고 있습니다. 그죠? 두고 있어 실제 전문가위원회에서 우리 지금 하고 있는 게 우리나라의 또 지금 그 이 고용부의 안, 이 그 구간설정위원회하고 사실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데, 뭐 그런 맥락에서 볼 때는 제가 볼 때 이원화하는 것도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하나의 최저임금위원회 안에서 두 개로 나눌 할 것인가, 아니면 최저임금위원회 외에 별도 위원회 둘 것인가 하는 것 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프랑스 같은 경우는 별도 위원회가 있고요. 그러니까 독일이나 영국 같은 경우는 최저임금, 최저임금위원회 안에서 전문가위원회가 그 안에서 기능하고 있죠. 기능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이거는 뭐 저 기술적인 문제지 어, 기능적으로 구분하는 것은 뭐 저는 문제가 없다고 보고, 이게 현재 우리 최저임금 결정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혼란들을 사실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저는 뭐 원론적으로는 좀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문제는 그 제가 볼 때는 그 위원회 구성, 구성의 문제 같은데, 아, 그 말씀 드리기 전에 그 예, 죄송합니다. <laughs> 일 분만 그 순차 배제 말씀만 조금 말씀드리면, 순차 배제는 저는 뭐 이거는 노사 당사자에서 순차 배제하는 거는 전 적절하지 않다고 봅니다. 적절하지 않고, 우리 공 우리 저 노사 저 저 최저임금위원회 위원 구성의 문제 항상 공익위원회 문제였기 때문에 공익위원회에 대해서는 순차 배제가 오히려 적절할 수 있다. 당사 노사위원들은 실제로는 그 노사위원회에게 추천, 노사저에게 추천권을 준 것은 그들의 의견을 존중해주고 그들의 또 대표권을 존중해준 건데, 이들에게 있어서 어, 상대방이 마음에 안 든다고 배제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고, 어, 공익이 사실 어떻게 본다면 이때까지 심판 역할이 최종 결정 역할을 했는데, 어, 여기에서 어, 어떻게 본다면 뭐 이제 뭐 불공정성, 어, 어떤 중립성 위배가 문제가 나왔으니까 어, 이 적절하지 않은 공익위원들을 그거 하는 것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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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배제 대상으로 하는 것이 차라리 바람직하고, 그 마지막으로 그 노사 그 공익위원들의 경우에는 아까 우리 저 그 노인층 고용 문제 말씀하셨는데, 어, 이런 분들을 좀 대변할 수 있는 분들이 좀 공익위원으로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 현재 노사단체들의 대표성이 제한적이니까요. 여기에 저, 그 최저임금 적용 그 근로자나 사업주 중에서 현재 대표되지 않는 그런 분들, 그런 계층들이 워낙 많으니까 실제 공익위원들의 역할은 어떤 뭐 어떤 정부의 어떤 국정 철학이나 정책 기조를 대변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 이러한 그 노사단체가 대표하지 못한 어떤 다수의 그 근로자와 사업주를 대변할 수 있는 사람들로 공익위원이 구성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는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오래 했어요.
예, 시간을 많이 여겼네요. <laughs> 예, 그 여러 나라 사정을 말씀해 주셨는데 참고로 제가 보충을 좀 드리면 저희 논의에 관계되는 부분인데, 독일 아마 이 최저임금 제도라는 것이 제 기억으로는 제일 먼저 도입됐다고 하는 것이 뉴질랜드입니다. 법원에서 최저임금을 결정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독일의 경우도 최저임금 제도 없었습니다. 소위 여러분 잘 아시는 일반적 구속력, 단체협약을 통해서 최저임금 기능을 대신한 거죠. 그런데 독일이 바꾸었습니다, 최근에. 이건 무엇을 말하는가냐의 문제죠. 어, 제가 이 말씀 드린 이유는 각 나라마다 최저임금이 갖고 있는 이 시대적 중요성, 어, 이것이 과거와 달리 에, 이천칠 년도 레먼브라더스 붕괴 이후에 여러 가지 세계사적 전환이 있은 이후에 국가가 최저임금에 관한 적극적 정책을 펴야 되겠다는 자기 반성에서 독일도 끼어들어오고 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나라마다 편차가 많은데 에, 이런 점에서 이번 정부에서 나온 안은 이러한 세대적 시대적 흐름들을 좀 감안한 것이 아닌가. 이 나라별로 어, 단순하게 비교할 수는 없는데 아마 아, 지금 구간설정위원회 방식은 기존의 교섭 방식에다가 조금 더 어, 좀 정책적인 의미를 부과하는 정도, 이런 흐름, 국가의 재분배 정책과 관계된 이런 흐름 속에서 만들어진 아니고, 이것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권고안이 전문가들이 노사 공익모임 권고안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닥을 잡은 것이 아닌가라는 말씀을 참고삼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가나다 순이니까 노영진 교수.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노영진입니다. 그 이슈가 지금 되게 많은데요. 그 제가 뭐 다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시간 제약상 뭐 좀 제가 생각할 때 중요한 부분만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정부 안 자체 그, 그 핵심적인 내용, 제가 생각하는 핵심적인 내용은 그 그동안의 어떤 최저임금 결정이 상당히 정치화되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전문성을 가지고 좀 안정적으로 최저임금이 이제 결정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어떻겠느냐 하는 이제 그 생각이 강했던 것 같고요. 거기서 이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제가 보기에는 이제 구간설정위원회를 둬서 거기서 전문성을 좀 더 확보하는 방향으로 가자. 그리고 구간설정위원회가 최저임금을 결정할 때 좀 더 그 어떤 여러 가지 근거들, 기준들을 가지고 할 수 있도록 기준을 좀 더 이렇게 확대하는, 또 지금 현재